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제이 자수입니다. 자, 제가 다시 돌아왔는데요. 그, 어, 한번 점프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의 첫 작이니 많이 다운받아주세요. 제작자는 빨간두부님이고요. 당신의 점프맵 늘려줄 점프맵이래요. 어, 비상용문은 스킵하고 싶은 때만 사용하래요. 제작자 이름, 에, 네. 아, 맞아. 여러분, 제가 술래잡기, 그, 술래잡기를 하자고 했었잖아요. 아, 근데 예상치 못한 렉의 습격으로 어쩔 수 없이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정할게요. 이, 이번 주, 아니, 이번 주가 아니라, 아, 이번 주 할까? 그래요. 이번 주 일요일 두 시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이고. 누구지? 이번 주 일요일 두 시로 하겠고요. 이번 자, 다시 점프맵으로 돌아와서 점프맵 하겠습니다. 야간 투시 같은 거 필요 없어요. 저는 아침으로 바꾸면 되기 때문에. 비상용문 일 단계. 일 단계는 뭐, 일 단계는 너무 쉽죠. 자, 꼭 열어두세요. 왜요? 뭐지? 이 단계. 이거는 저에게 뭐 하는 것도 아니지. 아, 역시 나야. 이런 거는 그냥 간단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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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단하게. 그렇지. 음, 함정은 없겠고, 함정 탈출맵이 아니니까 열여두 시라 했으니까. <gasps> 괜찮아, 난 이것도 깰 수 있어. 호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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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진짜 오늘따라 왜 이렇게 점프가 잘, 잘 됐냐? 점프맵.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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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짜! 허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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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잠깐만요. 오, 나 땀났어. 어, 잠깐만요. 와, 나 땀났어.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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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나 진짜 완전 잘한다. 와, 나 벌써 여기까지 왔어. 어, 어, 어. 어, 빠질 것 같아. 빠질 것 같은데 살았죠. 빠질 것 같은데 살았죠. 빠질 것 같은데 살아요. 아니, 어려워. 어. 어. 그니까 같은데! 아. 아. 와, 저거. 저거 진짜 어떻게 깨? 아니. 아, 배터리 없어서 충전기 끼고 있었는데, 아. 충전기만 아니었어도 내가, 제가 마침 휴대폰이 <laughs> 배터리가 없어서, 아우. 이거 이 편 안 간다. 나 그냥 일 편에서 뚝 자를 거야. 오씨, 달리기 해버렸어. 그렇지. 우. 슉, 슉, 슉. 아, 그감이다. 가도록 하죠. 가도록 하죠. 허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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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차, 차. 아, 그러네. 아, 아, 거기 어떻게 깨는지 알겠다. 이, 이렇게 깨주면 됐었네. 오, 오, 오. 벽에 쓸렸어. 간단하게. 똑, 똑, 똑. 똑치기. 아, 아, 안 돼! 아, 정말, 나 진짜, 나, 나 땀 생겼어. 아, 진짜로, 나 땀 생겼어. 아, 근데, 그 술래잡기, 진짜 렉이, 어, 렉의 습격이에요. 진짜로. 뭐지? 아. 저기 빨리 가고 싶다. 아! 와, 저게 죽어! 와, 아. 와, 슬슬 화나네. 음, 십오 분 안에 깨자. 지금 육 분이다. 저도 이제 이런 거 안 쓰고 저도 한번 스플릿 컨트롤 써보도록 할게요. 다음 방송 때부터 제가 스플릿 컨트롤 쓸게요. 이것도 아무리 봐도 저희 친구들 방송인들은 다, 아, 저희 친구들은, 저희 친구들도 방송을 하는 거 알잖아요. 막 두콩님, 지몽님. 그런데 저도 두 분 다 그 스플릿 컨트롤 쓰시는데 저는 아직, 아이고, 아, 음, 저는 아직 그게 안 돼가지고, 저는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저도 다음 방송 때부터 스플릿 컨트롤을 쓰-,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할 거야. 방송할 때 말이 없으면 안 되니까. 호이자, 호호호호호호호호. 또 그감의 삼 단계다. 아! 아. 아! 나 왜 이러냐? 아, 이상한 소리를 해요. 아, 제발. 아, 제발 한 번만. 도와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서, 서. 도와주시옵소서. 서! 서! 아! 와, 와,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지! 뭐지? 자, 어, 뭐야.
나 진짜, 나 이번엔 진짜 성공할 거야. 아, 모기. 응. 이젠 모기까지 마크를 돕네. 나를 아예, 아예 아주 방해를 하는. 으아, 저... 나 한 블럭 한 블럭 차분히 할 거야. 진짜로. 포기하지 마. 아, 모기! 모기, 모기, 모기! 응. 응. 허이짜. 와. 술래잡기 때는 렉이 습격이더니 지금 점프해야 할 때는 모기 습격? 오, 제발. 아! 아! 나 말 안 할 거야. 나 진짜로. 와, 나 이런, 나, 나, 아니, 아. 와. 아주 내가, 아. 아. 이 스키버, 아니. 그래도 내가 양심은 있으니까. 난 죽어도 스킵 안 해. 아, 진짜 삼 단계 제일 짜증나. 아, 제작자분은 삼 단계를 아주 독한 마음으로 만드신 건 아니겠지? 아니야, 삼 단계는 쉬운데 내가 못하는 거일 수도 있어. 그렇지? 그럴 거야. 그렇겠지? 그럴 거야. 그렇겠지? 그럴 거야. 그렇겠지? 아!
나 이거 스폰 가? 내, 내, 내 이번엔 이거, 이거 단 한 방으로 끝내버리고 싶은데. 어, 제발. <laughs> 어, 야, 나 한 번만 풀어줘, 제발. 아, 진짜로. 나, 나 진짜 이거는 성공하고 싶어. 제발. 야, 이거 쉬운 거야. 제발. 제발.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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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까지 왔어, 여기까지 왔어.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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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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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제발, 제발, 이거. 이거, 이거. 음! 와! 됐어. 아, 내 이거 진짜 잘해야 된다. 진짜 차분히 해야 돼. 와, 나 이거 됐어. 대박. 이거, 어, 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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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아, 뭐야. 에이, 드래프 이거 성공 못하면 양심. 응, 응, 뭐야. 에? 그러네. 와, 깼어! 아, 에? 아, 음, 아, 사 단계구나. 방금 마지막이라 했던 거. 음, 사다리 점프해. 제발. 아, 아. 스킵할까요? 음, 스킵 안 해. 여러분, 이 편 때 계속됩니다.